2019년 7월 처음 유튜브를 시작해서 14개월 만에 구독자 500이 좀 넘었습니다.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해서 문화예술에 대한 사심 없는 공적 활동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1000 구독이 넘어가서 실시간 댓글이 가능해지면 화가님들, 조각가님들 작업실 방문하여 팬덤 문화를 형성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술만평 82회차 박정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애정입니다. 오늘은 추상표현주의는 사회적 무질서인가라는 이야기로 어카운턴트와 잭슨 폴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질서가 뭘까요? 질서를 사전에 찾아보면 조리와 순서라는 말이 나옵니다. 앞뒤가 맞고 체계가 갖춰지는 시작점을 말합니다. 질서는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라 무질서에 대항하는 대항마입니다. 무질서가 없으면 질서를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지킨다는 것은 규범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무질서하지 않는다는 말과 상통합니다. 규칙을 어긴다고 잘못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규칙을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합니다. 그게 교양이든 법이든 상관없이 말입니다. 학교에 지각하는 것은 지각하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지각이라고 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지각은 무질서의 영역이 아니라 질서의 영역입니다. 1997년에 만들어진 미국 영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라는 영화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멜빈 메달로 분한 잭 니컬슨이 보도블록의 선을 밟지 않습니다. 강박증이 있죠. 오늘 이야기할 어카운턴트의 크리스천도 숫자에 대한 강박증과 결벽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완전한 계산에 집착을 합니다. 영화 내용은 그렇습니다. 크리스천은 약간의 자폐를 가진 아이였는데 퍼즐을 맞추다가 한 조각을 잊어버립니다. 그 조각을 찾지 못해 난동을 부리죠. 이러한 생활과 습관에 대해서 엄마가 견디지 못하고 집을 나가게 됩니다. 군인이었던 아버지로 인해 강하게 키움을 당하는데 자기를 지키는 것과 사람을 죽임을 같이 교육을 받게 되죠. 우연히 엄마의 장례식에 갔다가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이 교도소에 가죠. 교도소에서 검은 돈을 흰 돈으로 바꾸는 사람을 만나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탈출해서 검은 돈을 흰 돈으로 만드는 직업을 가지게 되는 거죠. 사회의 검은 돈을 세탁해 주고 나면서 살아가던 크리스천은 사례비 대신 비싼 미술품을 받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그림을 팔아 돈을 사죠. 영화의 종반부쯤 가면은 검은 돈을 세탁해 주던 회계사로 살아가던 중에 로봇 회사의 회계를 봐달라고 하는 의뢰를 받습니다. 여기에서 여성 회계사 데이나를 만나죠. 여기서 비리를 발견하게 되고 데이나는 살해 위협을 받습니다.
우연히 청부합작에서 목숨을 거친 데이나가 크리스찬의 컨테이너를 방문합니다. 컨테이너 천정에는 잭슨 폴록이 있고요. 입구에는 르누아르의 작품이 있습니다. 데이나가 저 그림 마음에 들어 했는데 그것을 나중에 친구가 필요해라고 하는 포커 치는 개 그림 밑에 숨겨서 선물을 합니다. 카시우스 마르셀루스 클루지 작품입니다. 이 그림 클루지 1894년 개들의 포커라는 작품 16점 중에 하나입니다. 사냥개 5마리와 2마리의 불독이 포커를 칩니다. 2마리는 서로 비리를 저지르죠. 이 발로 살짝 카드를 넘겨줍니다. 영화 내용과 흡사합니다. 사건을 의뢰한 이가 곧 범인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림 뒤에 폴록의 작품을 숨긴 것은 감독의 이러한 의도가 엿보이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흔히 보기에는요, 물감으로 개발개발 그려놓은 그림이 1000억이 넘습니다. 잭슨 폴록은 미국의 추상표현주의 화가죠. 1930년경부터 생각을 그리기 시작했던 표현주의와 여기에 반해서 이성의 반대편을 그리는 초현실주의로의 전환이 있는 시기입니다. 35세가 되던 1947년경부터 물감을 떨어뜨리거나 흘리기라는 기법을 개발하면서 자신의 세계를 만들어 나갑니다. 이러한 제작 행위를 액션 페인팅이라고 하죠. 드리핑 기법이라고 합니다. 칠하거나 바르는 것이 아니라 물감을 흘리거나 붓거나 튀기면서 만드는 제작 기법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잭슨 폴록은 모방의 귀재였던 것 같습니다. 후앙미로나 윌리엄 드쿠닝의 작품을 많이 모방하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모티브를 따오기도 합니다. 특히나 1930년대에는 미국이 멕시코의 벽화를 많이 그렸던 사람들을 수입해서 미국 뉴욕의 벽화를 많이 그리는 시기입니다. 당시에 디에고 리베라와 다비드 알파로 시케이로스가 있습니다. 특히 시케이로스가 물감을 캔버스에 부어서 이미지를 만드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죠. 잭슨 폴록이 드리핑 기법을 만들어낸 것은 어떤 영향을 받았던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시케이로스의 조수로 들어가서 한참 동안 일을 합니다. 이 이후에 잭슨 폴록도 보통 화가들과 같이 몹시 고생을 합니다. 되게 가난한 시기를 겪죠. 술과 우울증, 강박관념, 자신을 통제하거나 제어할 수 없는 열망에 의해서 싸움도 많이 합니다. 이런 일도 있었죠. 구겐하임이 좋은 작가가 있다는 추천을 받아서 뒤샹과 같이 폴록 작업실에 찾아옵니다. 그러나 폴록은 그 술에 쩔어가지고 나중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구겐하임이 그러죠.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그러죠. 그랬더니 뒤샹이 뒷말을 했답니다. 그래도 작품은 괜찮은데 해가지고 관심을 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후에 잭슨 폴록은요, 1948년 작품 넘버 5가 2006년 경매에서 1천억이 넘는 가격으로 낙찰을 받죠. 현재 돈으로 하게 되면 아마도 한 1,800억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르누아르의 작품 있죠. 햇빛이 든 양산을 든 여인과 어린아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영화에 등장한 것은 주인공의 어린 시절에 대한 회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엄마에게 버림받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슬쩍 섞어놓은 거 아닌가, 뭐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작품에 나온 여자의 모델은 클로드 모네의 아내 카밀 모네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르누아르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을빛 완연합니다. 건강한 가을 되시기 바라면서 앞으로 더 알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